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마니아.
이현욱님을
공동 톱밥 만드는 게 이 질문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독일 갈게요. 검정으로 칠해버렸네요. 관리가 <laughs> 어려우니까. 나무입니다. 마감은 나무고요. 재밌네요. 검정으로. Yes. 최대한 스테인이 검정도 있어요. 검정 되게 어두운 스테인이 있는데 검정으로 칠해버린 거죠. 이 조각이 이쁘네. 요런 것만 갖다 놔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그래서 주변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갈을 까는 거죠. 자갈을 이제 쇄석 뭐 이런 거 자갈 까는 거죠. 주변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요건 아이도 좋아요. 따라쟁이. 우리 따라해야지. 또 따라해야지. 요런 거 따라. 오, 요런 거 좋네. 오, 이거 캔티야, 캔티. H분으로 캔티를 한 거죠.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어쨌든 구조가 재밌습니다. 어쨌든 뭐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을 한 층 바닥을 넓게 쓸 거냐, 아니면 층층층 좁게 높게 할 거냐는 저는 계단을 좋아하기 때문에 계단은 좋고 공간이 좀 분리되어 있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 2층에 침실이 좀 안정감이 있잖아요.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집의 디자인을 보시면 이제 앞뒤로 이제 캔티가 있다는 게 디자인인 거죠. 그래서 이게 H빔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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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캔티가 재밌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공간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캔티의 확장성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까 반대편은 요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캔티가 있고, 심지어 여기다 커튼을 이렇게 H빔 프레임에다가 이렇게 커튼을 달았어. 이거 재밌는 거야. 실내 확장성에 의해서 이게 커튼, 그러니까 비마도 괜찮은 커튼인 거죠. 우리 샤워 커튼처럼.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커튼까지 없네. 여기 홀딩을 열어놓고 여기 이 공간을 쓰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재밌나요? 이런 거. 이 벤트 구멍이죠. 여기 반지하가 있습니다. 반지하. 여기 트렌치도 있고 반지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현관문이에요. 이게 현관문. 이게 차고문입니다. 이게 안에 차가 들어갑니다. 안에 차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차고문을 이 색깔 <laughs> 되게 이쁜데, 이 색깔. 이 차고문이에요. 차고문. 이쁜 분홍색인데 이거 따라해야지. 따라해야지. 우리 따라쟁이. 우리 여러분들, 우리는 따라쟁이. 이거 재밌는데 따라쟁이.
그래서 여기 이제 열면 이런 거예요. 열면 현관 열고 차 넣고 이런 겁니다. 아우, 훌륭하네. 그래서 뭐 다 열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면 이제 현관인데 현관에 이게 세면대가 있어요. 손 씻고 들어와! 밖에서 손 씻고 들어와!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정비도 하고 얘네들은 차 있잖아요. 차 이게 차 정비하고, 왜냐면 차 정비하는 게 비싸거든요. 타이어 갈고 이런 게 다 비쌉니다. 그래서 인건비가 비싸니까 DIY 시장이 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거죠. 정비하다 보면 손도 씻어야 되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평면도를 보시면 가운데가 계단이 있어요. 계단. 이 계단이 있어요. 스킵이죠. 레벨 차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하나의 박스가 있고 요 하나의 박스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고문이 열리면 이건 야외인 거죠. 그래서 딱 들어오면 여기도 뭐 외투도 겁니다. 외투도 걸죠. 외투 걸고 여기 아까 그 보시면 손 씻는데, 그래서 차를 딱 세우고 정비하는 이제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문이 달려 있죠. 문이 여기 현관문이죠. 문을 열고 반층을 올라오는 거죠. 반층을 올라오면 주방 세트가 있습니다. 주방 아일랜드 주방이 있고, 양옆으로 아까 여기 커튼을 친 옆집에 집이 있나 봐요. 여기는 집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 커튼이 없고, 요거 둘 다 홀딩입니다. 홀딩에서 열고 접이. 그래서 열면 이렇게 공간을 쓰겠다는 거죠. 이렇게 주방을 넓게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양쪽에 문을 열 수 있는 거죠. 눈이 왔네요. 그래서 열면 여기 이제 요 거대한 아일랜드형 식탁이 있는 거죠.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선 요리하고 여기는 싱크볼이 있는 거고, 여기 하부장이 콘센트가 이거 재밌네. 옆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옆으로 꽂는 거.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일을 붙여버린 거죠. 모자이크 타일을 붙여버린 거고, 이쪽 양쪽에 계단 옆에 냉장고가 있겠죠. 그래서 이 홀딩은 유리를 열면 옆에 집이 있네. 그래서 여기는 커튼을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이거 뭐 진짜 오, 장난이 아닌데? 럭셔리인데? 와, 이거 뭐 옆으로 이렇게 대단한데요? 박스를 짠 거죠. 거기다 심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딩을 여는 거죠. 홀딩을 열고 커튼 레일을 오, 이거 박아 넣었네. 이쁜데? 따라했다. 우리 따라하자. 우리 따라하자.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괜찮은데? 오, 커튼 레일을 이제 여기다 사이다 넣은 겁니다. 이렇게 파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디자인도 이뻐요. 벽은 이제 페인트로 하고 천장은 루바로 이제 한 거죠. 바닥은 카페트 깔아놨네요. 그래서 요 공간인 거죠. 여기 공간 있고, 이게 빔으로 캔티로 뽑아놓은 거죠. 바닥도 캔티를 뽑고 요거는 나무로 마감을 한 거지, 구조재는 나무가 아닙니다. 스틸이죠. 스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아까 보시면 이렇게 들어온 거죠. 이렇게 들어온 거죠. 합이라고 돼 있네. 취미 공간, 주차장, 현관. 반층 올라가면 주방, 반층 올라가면 거실, 반층 올라가면 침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층에 올라가면 기계실. 독일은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기계실이 커요. 그래서 뭔가 거기에 친환경, 지열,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독일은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이 이런 회사들도 많고 쉬워요. 접근하기가 쉽기 때문에 항상 여기에 기계실이 하나 필요해. 기계실이 항상, 이건 피트고요. 피트고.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아까 여기 요거 차 여기 문이 달려있는, 문을 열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올라오면 이렇게 주방이잖아요. 거기 양쪽에 주방이잖아요. 주방 식탁 있고 아일랜드 식탁 있고 여기 이제 여기 커피 카페. 요거 이쁘다. 이 기계 뭐지? 분쇄기도 있네. 여기도 여기 미니 볼도 있죠. 카페네. 미니 카페네. 이거 너무 좋은데. 따라 우리 따라. 여기 냉장고가 있는 거죠. 계단 중심으로 평면들 보시면 여기 홈바, 여기 아까 커피, 여기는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2층 올라올게요. 2층 올라가면 반층 올라가면 이제 거실. 아까 반층 올라가면 어떻게 보면 계단을 통해서 공간이 보이는 거죠. 올라오면 거실이고 여기 벽난로가 있네요. 거실에 벽난로가 있습니다. 이걸로 난방을 하겠다는 건 아니고 이제 기능적인 인테리어, 기능적인 거죠. 그래서 올라오면 드디어 이제 화장실이 나오네요. 화장실 여기 옆에 요 안방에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해가지고 옷장 가리고 여기다 침대를 놓는 거죠. 하나는 화장실, 하나는 샤워부스, 따로따로 있는 거죠. 바깥에 세면대가 있는 구조인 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요 벽난로가 있는 거죠. 벽난로 이쁘네. 이렇게 요 바닥만 철판 하고 아까 요 내려가면 주방, 올라가면 안방, 여기가 이제 중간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안방에서 또 올라가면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에 욕조를 <laughs> 갖다 놨어요. 욕조. 드럼통을 갖다 놨어요. 드럼통. 난간. 이거 굉장히 아이디어 괜찮은데, 이거 난간? 난간을 이렇게 그물망으로 이거. 이거. 우리는 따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스틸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물망. 이거, 야, 이거 특허 내야 되는데, 대한민국에? 난간을 그물로 하세요. 실내 난간, 유리 난간 막 비싸고 막 그물로 하세요. 이거 절대 사람이 안 떨어지는 거죠. 사람이 흔들어도 절대 안 떨어집니다. 그물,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우리는 따라쟁이, 우리는 따라쟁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 벽난로도 이쁜데. 이거 어디서 팔지? 이거 괜찮은데. 독일은 이게 뭔가 이렇게 각딱지고 뭔가 이렇게 계단폭 보세요. 계단폭 65cm입니다. 65cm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아니 무슨 냉장고 가구는 어떻게? 아까 여기 들어갔잖아요. 여기 창으로 들어가면 되지. 위에는 짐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가면 여기 아까 그 여기죠. 여기는 아까 그 그물 난간, 그물 난간. 아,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 오픈돼 있는 거죠. 오픈돼서 그래서 보이죠. 보이죠. 그래서 보시면 아까 그 안방에 보면 여기 딱 해가지고 여기도 띄어서 또 가구를 또 위에다 매달놨어. 아, 참 열심히 했다. 어쨌든 그래서 아까 여기 샤워부스가 여기 있고 화장실이 있고 세면대가 여기 있는 럭셔리의 끝판왕이죠. 안방인 거죠. 럭셔리 끝판왕 안방을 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에 여기 창 하나 딱 정사각형 turn and till이죠. Till, turn and till. 이렇게도 열리고 뭐 이렇게도 열리고 환기. 그래서 봉 딱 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이쁘다. 따라쟁이, 우리 따라쟁이, 우리 따라쟁이, 우리는 따라합니다. 우리는 따라합니다. 이거 괜찮은데요? 봉 딱 해가지고 커튼. 이것도 뭐야? 무슨 그 옷가게처럼 해놨네. 옷가게. 이거 괜찮은데? 봉 딱 해가지고 옷걸이 딱 해가지고 이쁩니다. 이쁜데? 그 화장실 바깥에 이렇게 세면대 요거 열면 이제 변기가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샤워부스, 여기 딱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는 거죠. 수건걸이, 수건걸이 이런 건 되게 이쁜데? 이런 것들이 이쁜. 이게 바깥에서 물을 트나? 제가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바깥에서 물을 트나? 신기하네. 이게 스위치였네. 콘센트인데? 이거 콘센트인데? 헷갈리네. 요게 이제 다락 올라가면 이제 여기에 이제 요거 좋죠. 요거 그냥 들어. 이것도 어디서 팔지 이거 이제. 딱 호수 딱 이렇게 딱 해놓은 거예요. 물 딱 받는 거죠. 너무 이쁜데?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판대 이거 딱 기대면 딱 기대면. 우리는 따라쟁이, <laughs> 따라하죠. 통에 이거 너무 이쁜데? 이것만 이런 거, 야, 이거, 야, 예술이네. 와이어로 딱 당겨가지고 그물난간 함지 경, 아, 이거 만점 줘야겠는데? 따라할 게 너무 많아요. 천창을 낸 거죠. 하늘을 보면서 누워서 목욕을 하는 거죠. 목욕한다는 것보다는 물을 담가서 이제 반욕을 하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땀을 쫙 빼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평점 들어갈게요. 디자인 훌륭합니다. 아우, 너무 잘해요. 독일 역시 독일 죽입니다. 1.5. 어떻게 보면 세컨하우스 기능이 더 강해요. 차고 차 주차하고 어떻게 보면 도시에 있는 아파트에서는 차를 못 고치잖아요. 그러니까 세컨하우스에 이런 garage가 있는 거죠. 그런 디자인은 더 훌륭합니다. 편리성도 아주 좋아요. 가성비도 좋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에너지 효율도 뭐 나쁘진 않아요. 아이디어. 아, 이거 1.0은 너무 약한데 1.5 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평점은 6.4점이었어요. 그래서 독일의 세컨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차라리 이런 식으로 이런 또 상계층인 거죠. 여기에 한 층, 여기에 한 층, 여기에 다락 있는 어떻게 보면 상계층. 이게 경사진 거죠. 약간 한 1m밖에 경사 안 진 건데 이걸 이 경사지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는 디자인 훌륭합니다. 독일의 세컨 하우스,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